사랑은 세상을 이 아, 우리 케이팝 스타들. 아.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.
시간 다 됐습니다.
Drop it.
퇴근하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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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 소방공무원으로 임명된 소방사 오태현입니다. 국가와 국민 생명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안전.
아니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
새로 오셨나봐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아니, 왜 이렇게 잘생겼어?
감사합니다.
아니, 잠깐만.
네, 아, 예.
더운데 이거 아이스.
아,
아유, 괜찮아. 피로회복엔 이만한 거 없어. 아, 부반장. 이게 얼마만이야. 아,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.
아, 예.
네, 이번에 검사가 하나 있더라고.
예.
그거 좀 잘 봐줘.
또요?
내가 여기 있는 거 다 살 테니까 이 회사도 좀 잘 봐주고 이 메뉴판도 좀 잘 봐줘. 어?
메뉴가 참 푸짐합니다.
그치?
저. 아, 김 사장님 한 잔 받으세요.
그럴까? 어? 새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오 과장이야? 아이, 승진 축하드려. 그런데 말이야, 오 과장, 이번에 내가 알아? 나 건물 하나 올렸잖아.
아, 알죠.
스프링클러 설치 그 그거 대신에다가 오 과장 이번에 아들 우리 회사에다가 책상 하나 설치하자. 응?
아, <laughs> 스프링클러 끌어 끌어. 다 오과장이야 나.
진짜?
어, 끌어 끌어 끌어.
아니, 난 끌러도 되지? 아이,
김 사장 이거 한 잔해. 자, 한 잔.
그럴까?
예?
꺾인 청렴을 되돌리세요.
괜찮습니다. 마음만 받겠습니다.
아이, 참 괜찮은데. 응?
그날의 청렴은 그날에 지킨다. 필요보다 청렴해보!